위장 탈북했던 북한 중령의 회고. 나는 지금 남한의 작은 원룸, 오래된 책상 위에 이 글을 쓰고 있다. 창밖에서는 도시의 소음이 일정한 숨을 쉬듯 이어지고 저 멀리 학교 종소리가 들린다. 모두에게 평범한 일상이겠지만 내게는 아직도 어색하고 눈물나게 낯선 풍경이다. 나는 한때 북한 인민군 중령이었고 체제의 충견이라 불릴 만큼 충성심을 강요받으며 살아왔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남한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전직 위장 탈북자다. 내가 이 이야기를 쓰는 이유는 단 하나다. 언젠가 누군가는 나와 같은 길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이 기록이 작은 용기의 씨앗이 되길 바란다. 1. 군인의 아들로 태어나다. 나는 1977년 평안북도 철산의 작은 군 관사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인민군 보병연대의 중좌였고 어머니는 대학교 교원 출신이었지만 결혼 후 당의 지시로 군인 가족 지원 부서에서 일했다. 우리 집은 늘 충성을 중심에 두고 돌아갔다. 밥상에 앉으면 아버지는 김일성 수령님을 위한 충성 맹세를 입버릇처럼 했고 어머니는 아버지의 군적이 우리 집안의 명예라고 강조했다. 어린 나는 그런 환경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다. 아버지는 나에게 늘 말했다. 동무 군대는 남자라면 의무가 아니라 영광이요. 수령님께 충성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요. 나는 그 말을 믿었다. 아니, 믿도록 강요받았다. 어린 시절부터 군사 아카데미에 들어가기 위해 수학, 체력, 사상 공부를 반복했다. 바깥 세상은 몰랐다. 남조선은 지옥이었고 미국은 적이었다. 모든 것은 당이 정해준 시각으로만 바라봐야 했다. 2. 군사학교와 첫 충격. 고등중학교를 졸업한 나는 김일성 군사종합대학에 입학했다. 군사전략 전술 사상 지도자, 혁명 역사 등 하루 종일 주입식 교육이 이어졌다. 그곳에서 나는 북한 군부가 얼마나 폐쇄적이며 한 사람의 절대적 권력에 얼마나 집착하는지 처음으로 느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의심이 생긴 건 아니었다. 의심은 사소한 순간에 싹트기 마련이다. 2000년 초여름, 우리는 남조선의 생활 자료를 분석하는 과제를 받았다. 그곳에서 처음 본 남한의 거리 사진은 내가 평생 들어온 이야기와 완전히 달랐다. 사진 속 사람들은 굶어 죽을 것처럼 피폐하지 않았다. 오히려 웃고 있었다. 시장은 물건으로 넘쳤고 전기불은 밤늦도록 켜져 있었다. 그 순간 나는 마음속에서 뭔가가 뚝 하고 떨어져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하지만 나는 그 감정을 곧바로 눌러버렸다.
당이 주는 정보가 진실이다. 내가 보는 것은 일시적인 착시일 뿐이다. 이렇게 스스로를 위로했고 다시 충성이란 굴레 속으로 들어갔다. 3. 중령이 되기까지. 군사학교를 졸업한 뒤 나는 소대장, 중대장, 대대 참모를 거쳐 빠르게 승진했다. 2010년대에 접어들자 나는 사단 작전부 소속 중좌가 되었고 작전 계획을 다루는 핵심 간부로 배치됐다. 선배들은 농담처럼 말했다. 자넨 머리가 잘 돌아가니 언젠가는 군단 참모부나 보위성 쪽에서 데려가겠구만. 그 말이 현실이 된 건 2017년 초였다. 국가보위성 요원 2명이 내 사무실로 들어왔다. 그들은 나에게 직접적인 설명 없이 상부 호출을 전달했다. 아, 드디어 내 능력을 알아본 건가? 그때 나는 순진했다. 상부에서 부르면 영전이라고 여겼다. 그러나 그 호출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비밀 지시의 시작이었다. 4. 위장 탈북 임무. 국가보위성의 회색 건물 안에서 나는 2명의 상급 간부를 마주했다. 그들은 냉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동무는 남조선으로 들어가 정보 취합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외부로는 탈북자로 위장하여 남조선 사회에 침투하는 것이다. 순간 머리가 새하얘졌다. 위장 탈북당에서는 특수공작원이라 불리는 임무였다. 나는 선택권이 없었다. 조금이라도 당황하거나 거부하는 기색을 보이면 그 순간 내가 의심 대상이 될 것이었다. 나는 무표정한 얼굴로 대답했다. 당의 명령이라면 따르겠습니다. 그들은 내 대답을 당연한 듯 받아들이고 이후 몇 주에 걸쳐 세부 교육을 진행했다. 교육 과정은 철저했다. 남한의 경제 문화 정치 시스템, 남한에서 탈북자로 살아가는 방법, 남한 정보기관의 조사 방식, 임무 수행 중 사용해야 할 암호체계, 후속 연락망과 복귀 지시 방식. 그들은 나에게 남조선은 타락한 자본주의의 바다라고 말하면서도 실제 남한 사회를 진단하는 자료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제공했다. 그 과정에서 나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다. 교육을 위해 보여준 자료들 역시 남한 사회가 우리가 평소 선전에서 듣던 모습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5. 실제 탈북 숨겨진 진실과 마주하다. 2017년 6월 나는 두만강 근처로 이동해 준비된 코스를 따라 국경을 넘었다.
탈북 과정은 짧았지만 그 짧은 순간이 내 인생을 뒤흔들었다. 두만강 물살은 잔잔했고 하늘에는 별이 가득했다. 나는 물속을 천천히 가르며 남쪽으로 향했다. 그 순간 나는 문득 깨달았다. 지금 나는 당이 정한 길이 아니라 내가 처음으로 스스로 선택한 길을 걷고 있는 건 아닐까? 물리적으로는 위장 탈북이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진짜 탈북이 시작되고 있었다. 6. 남한에서의 첫 충격. 대한민국에 입국한 뒤 나는 조사기관에서 기본적인 신원 확인과 조사를 받았다. 남한 조사관들은 놀라울 정도로 친절했고 강압적 방식이 없었다. 이 점이 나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남조선은 폭력과 타락의 땅이라고 배운 게 전부 거짓임을 나는 뼛속 깊이 느끼기 시작했다. 정착 교육 하나원에서는 북한의 선전체제 사상 교육이 얼마나 왜곡되었는지 비교 자료와 함께 설명해 주었다. 그리고 나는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다. 실제 남한의 현실은 내가 평생 속아온 선전과는 전혀 달랐다. 나는 충격과 죄책감으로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한때 나는 남한을 공격하는 작전 계획을 작성하던 군관이었다. 그런 내가 지금 이곳에서 보호를 받고 있었다. 7. 양심의 전환점. 위장 임무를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모든 것을 밝힐 것인지 나는 기로에 섰다. 내가 임무를 수행하면 언젠가는 남한 사회를 해칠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임무를 거부하고 실체를 털어놓으면 북한의 남은 가족이 위험해질 가능성이 있었다. 며칠을 고민했다. 밤마다 베개를 젖히며 울었다. 그러다 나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다. 나는 평생 당에게 속아 살아왔다. 더 이상 속고 싶지 않고 누군가를 속이며 살고 싶지도 않다. 나는 용기를 내어 조사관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위장 탈북의 배경, 교육과정, 임무계획, 암호체계 모두를 솔직하게 말했다. 그 순간 내 인생은 완전히 다른 궤도로 들어갔다. 8. 북한 정권의 민낯을 마주하다. 조사 기간 동안 나는 북한 군부의 실상에 대해 세세히 설명해야 했다. 그 과정에서 내 안의 분노는 점점 커졌다. 왜냐하면 내가 평생 충성해왔던 체제는 국민을 보호하는 국가가 아니라 공포와 정보 조작으로 유지되는 거대한 감옥이라는 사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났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부터 나에게 주입된 신념은 완전한 거짓이었다. 아버지가 목숨처럼 믿었던 충성은 결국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장식품에 불과했다. 나는 조사실에서 울었다. 군인이었기에 눈물을 보이면 안 된다고 배웠지만 그 순간만큼은 숨길 수 없었다. 9. 남한 사회에서의 새로운 삶. 정착금을 받고 지역센터를 배정받은 뒤 나는 남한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고 복잡한 과정이었다. 언어는 같은 한국어지만 표현과 억양이 달랐고 사람들의 생활 방식은 너무 빨랐다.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남한 사회는 나에게 마치 SF 영화 같았다. 나는 작은 경비직, 공장 일용직, 물류센터 등 여러 일을 전전했다. 군에서 높은 직급이었다는 사실은 이곳에서 아무 소용이 없었다. 그것이 자존심을 건드리기도 했지만 나는 견뎠다. 왜냐하면 비록 힘들어도 이곳에는 자유가 있었기 때문이다. 북한에서의 삶은 아무리 안정적이고 높은 지위를 누려도 감시와 두려움이 함께 따라왔다. 하지만 남한에서는 가난해도 자유롭고 힘들어도 선택할 수 있었다. 나는 그 사실이 가장 좋았다. 10. 과거와의 화해. 가끔은 내가 위장 탈북자로 내려왔다는 사실이 나를 괴롭힌다. 내가 했던 선택 하나가 북한에 남은 가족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나는 매년 6월 두만강을 떠올린다. 그 강물 위에서 나는 평생의 속박을 벗고 새로운 나로 태어났지만 동시에 돌아갈 수 없는 과거를 영원히 떠나왔다. 나는 아직도 내 선택이 완전히 옳았는지 확신하지 못한다. 그러나 단 한 가지는 분명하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거짓 속에서 살고 싶지 않다. 이 글을 쓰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가슴 깊은 곳에서 울컥하는 감정을 느낀다. 내가 살아온 40년의 삶이 모두 거짓에 의해서 만들어진 허상 같기 때문이다. 11. 이 기록을 남기는 이유. 나는 더 이상 북한 중령도 위장 탈북자도 아니다. 나는 그저 한 명의 인간으로 진실을 알고 싶은 마음으로 이 글을 쓴다. 나는 확신한다. 진실은 언젠가 폭발하듯 드러난다. 그리고 그 진실 앞에서 어떤 체제도 영원할 수 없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되기를 바란다. 누군가가 어둠 속에 갇혀 있다면 이 기록이 작은 빛처럼 비춰주길 바란다. 나는 오늘도 나만의 작은 원룸에서 조용히 살아간다. 큰 야망도 없다. 그저 평범한 삶을 살고 싶다. 감시 없는 세상에서 자유롭게 숨을 쉬고 싶다. 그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행복하다.